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주죠. 그리고 원전주 관련해서는 제가 매일매일 내용을 업데이트해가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요, 아직 신고가를 달성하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원전주는 차기 주도주에 대한 모멘텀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먼저 이야기를 먼저 드릴게요. 자, 최근에 제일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뭔가요? 에코프로. 이차전지죠. 이게 포스코그룹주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건 이 두 기업의 실적이 앞으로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그럴수록 뭐가 나오나요? 양극재가 나옵니다. 양극재는 어디다 쓰나요? 배터리에 들어가요. 그쵸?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배터리 생산이 지금보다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나온 배터리가 어디 들어가요? 전기차에 들어갑니다. 결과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보급률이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었던 것보다, 즉 예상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기차의 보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다음 모멘텀은 전기 생산 쪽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전기차 시대가 오는 건 왜 와요? 탄소 배출을 낮추기, 탄소 배출을 낮추기 위함이에요. 자, 근데 전기차 보급이 되면 될수록 탄소 배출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전기차 보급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퇴색되겠죠. 어쩔 수 없이 원전은 음, 차기 주도주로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스토리가 지금만 있었느냐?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똑같이 적용이 됐었던 그런 모멘텀이에요. 여기 <clears throat> 시세를 보면은 명확하게 나오죠. 에코프로는 이천이십 년에 만 원, 만 원 이하에서부터 십오만 원까지 대략 열다섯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천 원대부터 삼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죠. 똑같이 열다섯 배가 상승을 했어요. 자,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뭐 유동성 장세니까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랬으면 전체 종목이 열 배 이상씩 갔어야 되죠. 근데 실제 그렇지 않죠. 아무리 유동성 장세가 온다고 하더라도 모멘텀 있는 쪽이 가장, 가장 먼저 가고 가장 멀리 갑니다. 즉 상승하는 기간도 가장 길고 상승하는 폭도 가장 큽니다. 그래서 나온 상승폭이 열다섯 배예요. 자, 근데 지금 에코프로의 상승세가 어떻죠? 굉장히 가파르죠. 그쵸? 모멘텀상 그리고 주가의 가격상 에코프로가 먼저 움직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연결 지어질 테마는 원전 말고는 없습니다. 여기서 뭐 후발주를 보면서 뭐 엘엔에프를 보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엘엔에프를 볼 수 있죠. 하지만 단타로 끝내야 됩니다. 단타로. 다시 강조드릴게요. <clears throat> 에코프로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요. 올해 들어서만 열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렇다는 건 양극재에 대한, 양극재에 대한 공급이 대폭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그러면 그럴수록 배터리에 대한 생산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 가파르게 증가하는 배터리 생산이 어디 들어가요? 전기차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전기차에 대한 소비를 보면, 아니, 전기차가 소비하는 전기의 양을 보면요. 일반 가정집에서 한 번 완충 기준입니다. 일반 가정집에서 한 달치 분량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당연히 전기 생산 쪽에 대한 모멘텀을 받을 수밖에 없다. 왜? 탄소 배출을 낮추는 게 목적이니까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고 그리고 친환경에 대한 무언가를 하는 건 전부 다 동일해요. 탄소 배출을 낮추기 위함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완벽한 스토리를 갖추고 있어요. 그런데 왜 아직까지 주가가 움직이지 않을까요? 자, 에코프로 대비해서 주가가 비싼 이유도 있었습니다. 뭐 지금은 에코프로가 더 비싸지만 에코프로가 상승하기 전에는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격이 더 비쌌어요. 자, 그런데 상승 폭을 보고 실적을 대입해 보면요, 여기 이천이십 년도부터 상승을 시작해서 이십일 년도까지 열다섯 배 올랐죠. 그러면서 실적이 전환된 겁니다. 올해도 실적 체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다는 건 앞으로 원전에 대한 투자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면 실적이 전환되는 건 여기 나와 있는 예상치보다 훨씬 더 가팔라질 수 있, 훨씬 더 가팔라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린 그걸 어디서 봤어요? 에코프로에서 본 겁니다. 자, 보세요. 에코프로의 성장은요. 자, 이천이십 년 실적 대비해서 이 년 만에 열 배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 기준에서 이십삼 년까지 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는 이것만 상승했나요? 아니죠. 훨씬 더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에서 열다섯 배 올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조정을 거쳤지만 이때 가격부터 지금까지 보면 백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근데 실적은 어때요? 어, 대략 한 이천이십 년 기준에서 이십 배가 채 안 되죠. 근데 주가는 왜 이, 이, 주가는 왜 가파르게 뛸까요? 내년, 내후년 실적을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실제 예상치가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주가는 지금 상승한 부분은 다시 빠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승한 부분에서도요, 반드시 보셔야 될 게 최소한의 이격 조정은 받고 갈 겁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자, 그러면 답이 나왔어요. 에코프로는요, 지금 뭐 고평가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리스크 대비해서 리턴의 폭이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크는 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시간도 있습니다. 그 시간 대비해서 내가 자금 계획을 세우잖아요. 다 각자. 그쵸? 이 자금 계획이 내가 만약에 일억을 투자하는데 에코프로 이 구간에서 내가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본다면 일억을 다 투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지금 지나보면 어 그때 다 넣을 걸 이렇게 보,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이거는 결과론적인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떨까요? 이때보다 상대적인 가격이 싼 거예요. 그리고 시간 투자를 지금 이때 당시에 비교해보면 더 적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더 많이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첫 번째, 가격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보유기간을 체크해야 된다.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면요. 에코프로가 상승하는 건 앞으로 전기가, 앞으로 전기 생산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한다는 거고, 전기 생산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했을 때는요, 유일하게 지금 탄소 배출이 없고 효율이 높은 친환경 에너지는 원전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쪽으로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 모멘텀은 주가의 반영이 먼저 될 겁니다. 무엇보다? 실적보다. 그래서 지금 아직 신고가를 달성하지도 못했는데 안전마진을 확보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안전마진은 시간이 빠르면 빠를수록 그 폭이 더 커질 겁니다. 왜? 신고가를 달성하는 그 구간까지가 더 클 테니까. 팔월달 가고 구월달 가잖아요. 그러면 점점 점점 낮아지겠지만 그래도 신고가 이후, 그래도 신고가를 달성하는 그 폭이 줄어들어서 시세, 시세가 붙었을 때 그 가속도는 그 이후엔, 그 이후엔, 그 이후에는 더 빨라집니다. 자, 그럼 답 나왔죠. 에코프로 상승 이후에는 에코프로 실적이 연결되어야 되고요. 에코프로 실적이 연결이 되었을 때 전기 생산 쪽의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랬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 즉 원전에 대한 모멘텀은 사실 기정사실화되어 있다. 그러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기준에서 안전마진을 확보해야 되는데 이 안전마진은 가격부터 시작해서 보유기간, 즉 보유전략으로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격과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가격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제가 준비한 선물, 신고가 구간에 활용할 수 있는 기법과 검색기까지 모든 분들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대시세 종목은 단타를 하기 어렵다거나 그리고 실제로 단타로는 큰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장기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중간한 종목을 사고팔고 해봐야 손절폭만 지속적으로 쌓이고요. 큰 돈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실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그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그 한 종목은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였죠. 에코프로를 포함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대시세 종목에는 공통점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오 년 이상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하는 부분이 나와야 되고요. 상승을 시작했을 때 이 개월간 상승 구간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이 개월이라고 정확하게 발생이 안 될 수는 있지만 실제 시세가 시작한 이후에는요, 이 개월 아무리 길어도 사 개월을 넘기면 시세가 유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였죠. 자, 에코프로가 여덟 배가 상승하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두 달 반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에코프로도 확실한 모멘텀과 상승 재료가 있었는데 친환경, 그리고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도구라고 볼 수 있는 전기차입니다. 에코프로에서 만드는 양극재, 이 배터리 소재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가 됩니다. 당연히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일 수밖에 없겠죠. 이 모든 부분이 다 수렴했을 때 에코프로처럼 이 개월 만에 상승세가 여덟 배가 발생을 한 겁니다. 이 조건들을 모두 수렴한 상태에서 이월 칠일 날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 에코프로 십칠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 들어갔고요. 목표가는 오십만 원 이상에서부터 자율적으로 매도 구간을 잡아드린 거죠. 예상 수익 범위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기준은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세의 폭이나 평균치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이 섹터 내에서 어디에서 대시세 종목이 발생을 할까요? 한 가지 키워드가 필요한데 연관성입니다. 연관성이라는 건 올해 강세를 보였던 종목과 연관돼 있어야 돼요. 그 연관돼 있는 건 대시세 종목이었던 에코프로, 이차전지죠. 여기서 친환경이라는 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다른 종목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아직 삼성전자의 실적 회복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은 아직 조금 멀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런 내용들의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것과 관련돼서 이십일 년도부터 시세가 한번 발생을 했는데 이 구간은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은요, 눌림목 형성 과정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다가 에코프로 시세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연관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신재생 에너지 쪽에 대시세 종목을 공략할 때가 됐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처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대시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준비해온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대시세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시세 종목을 같이 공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대시세 종목 말고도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 중에 대시세 종목을 분류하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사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오월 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월 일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이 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백 퍼센트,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십사 퍼센트, 코스닥 십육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이 주 동안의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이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오월 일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오십칠 퍼센트가 나온 거죠. 그 다음 오월 팔일 날입니다. 오월 팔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이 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칠십일 퍼센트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일 파 형성하고 이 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제이브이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삼 퍼센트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십칠 퍼센트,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십구 일 상승 종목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덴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육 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다시 두산 에너빌리티로 돌아와서 보면요. 결과적으로요, 어떤 종목이든 시세가 시작하는 그 시작점에, 시세가 시작되는 그 시작점에는 무조건 신고가를 달성하게 됩니다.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직 신고가를 달성하지 못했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원전주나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 이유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차전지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왜? 전기차 보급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라진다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에코프로에 대한 실적이 가파르게 늘어난다는 건 이제 기정사실화 되어야 돼요.
어, 주말에 기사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공매도 쪽에서 이제 포기한다. 거의 뭐 숏 스퀴즈를 하겠다는 거죠. 뭐 당했다는 표현이 더 맞을 수도 있는데, 어, 이쪽에서 두 손 두 발 다 든 거죠. 근데 그들이 멍청한 겁니다. 아니, 성장하는 산업에 대고 고평가 받았다 그래서 당연히 고평가 받는 건데 거기다 대고 공매도를 치면 당연히 당할 수밖에 없죠. 개인적으로 잘 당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원전 쪽, 즉 어, 전기 생산 쪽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신고가 구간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해서 안전마진을 확보해야 되는 구간까지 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칠월 들어서예요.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발생을 했어요. 실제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발생을 했는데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발생을 한 이유는요. 전기차 말고도요. 에너지 생산 쪽에 대한 뭐 이런 비용이나 그런 문제들은 계속해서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굳이 에코프로가 아니더라도 원전 쪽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할 건, 어, 당연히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답 나왔죠. 전기차에 대한 부분을 보고 매수를 하더라도 단기적인 움직임으로 신고가를 만들 수 있는 구간까지 왔다. 근데 왜 지금 이렇게 시세가 더딘 걸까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 열다섯 배 상승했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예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이 년이 채 되지 않았죠. 근데 열다섯 배 상승한 종목이 이 년 정도 조정을 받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 조정을 받는 건 정상입니다. 자, 보세요. 주가가 일 조에서 십 조까지 올랐는데 당연히 십 조의 시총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실적을 확인해야 되죠. 그 실적이 지금 어떻습니까? 이제 흑자를 전환한 지 이 년 차예요. 그리고 아직 원전에 대한 보급은 가파르게 증가하기 전입니다. 자, 요 내용이 가동률에서 볼 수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까지의 원전 가동률이 십사, 십오 년도에도 못 미칩니다. 그쵸? 그렇다는 건 가동이 되면 될수록, 즉 가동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뭐가 됩니까? 당연히 실적이 증가하게 되죠. 그리고 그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히 시간차를 두고요. 십팔 년 이후에 계속해서 회복이 되고 있고, 원전 관련주들의 손익분기 기간이었던 이천이십 년도를 기준해서 자, 이십일 년도까지를 보면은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이십이 년도는 유지, 이십삼 년도에는 흑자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신규 원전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부분은 아직 내용이 나오지 않았죠. 자, 원전이 이렇게 가동률이 떨어지게 된 이유는요, 아실 겁니다. 위험하기 때문인데 이 위험에 대한 부분도 에스엠알로 지금은 잡았다. 자, 그러면 답 나왔어요. 에코프로 이후에는 이제 원전을 준비를 해야 될 때입니다. 이거는 어 그냥 뭐 앞으로 그럴 겁니다, 이런 예측이 아니라 그냥 시간 문제예요. 그래서 보유기간을 최대한으로 단축하는 보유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보유 전략에는 첫 번째로 가격 전략이 우선되어야 돼요.
왜? 앞으로 무조건 다가올 미래니까. 이건 예측이 아닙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어, 그냥 뭐 공개된 공간에다가 제가 누구나 다운받아갈 수 있게 링크를 걸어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만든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의 성의는 어, 돈 안 받습니다. 돈 안 받아요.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삼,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주고요. 그리고 이 원전주는 이차전지가 강세를 보이면 보일수록 다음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정부에서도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세, 아주 강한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은 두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가 무조건 되어 있어야 돼요. 그 중에 하나는요, 정부에서 밀거나 그리고 대기업에서 밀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무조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차전지에 대한 상승이 원전으로 이어지는 건 당연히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안전마진을 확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안전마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가격 전략이 필요하고요. 이 가격 전략은 단기 보유 전략으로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